안녕하세요. 충팔 LS의 충팔입니다. 네. 예상대로 오늘 코스피는 약간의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았고 아름다운 조정입니다. 조정을 받아야 주식은 건전하게 올라갑니다. 그죠? 그리고 씨젠 들고 계시는 분들은 실망이 많으셨을 텐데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코로나 및 엠폭스 환자들이 늘어나던 게 오늘 갑자기 없어졌을까요, 여러분? 네, 그게 팩트입니다. 그거조차도 아름다운 조정이고 제가 예상했죠. 오늘까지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그래서 내일은 저는 빨간불로 확신합니다. 확신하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주식을 안 파는 순간에는 그게 10%가 빠지든 20%가 빠지든 주식 계좌에 돈이 들어앉아 있는 거니까. 그러니 아무쪼록 오늘도 마음 편하게 자시고 저녁을 맛있게 드시고요. 네, 오늘 하루 고생한 여러분 맞자 하십시오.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